워낙 기술적인 측면이라든지 고객사적인 측면, 매출적인 측면에 대한 부분이 뛰어난 기업이기 때문에 안 그래도 사람들의 관심도가 좀 커질 수 있을 것인데, 그 중에서도 지금 시총이 칠백억 정도밖에 안 되는 소형 기업이기 때문에 자금력이 또 크게 들어올 수 있을 만한 가능성이 좀 높다. 삼 년 만에 무려 여섯 배의 매출 성장을 전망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의 주제는 뭐예요?
제가 저번 주에 로봇 영상을 찍어드리고 그 다음에 저희 멤버십 전용 리포티지 방송에서도 로봇에 대한 심층 강의를 또 해드렸었는데, 기가 막히게 이번 주에 로봇주가 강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로봇에 대한 강의를 해드릴 건데, 여러분들에게 최초이자 처음으로 좀 말씀드릴 수 있을 로봇의 진짜 배기 핵심 수혜주이자 대장주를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거는 기존에 여러분들이 모를 거예요. 어, 숨겨져 있는 수혜주이자 다가오는 시월에 상장을 앞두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월이 오기 전에 미리 꼭 알아놓으셔야 될 로봇 핵심 대장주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사실 공모주에 대해서는 많이 다루진 않아요. 근데 그때그때마다 제가 정말 좋게 보는 공모주만큼은 알짜배기로 강의를 좀 여러 차례 해드리는 편이거든요. 최근에도 제가 어떠한 주식을 좀 많이 설명을 해드렸었느냐, 성일하이텍이라는 기업을 또 소개를 해드렸었죠. 야, 이거는 진짜 공부할수록 너무 이뻐 보인다 라고 할 정도로 여러 차례 좀 강조를 드렸는데, 얘가 벌써 공모가 대비 세 배 이상 뛰었어요. 참 진짜 이런 시장에서도 세 배 이상 뛸 정도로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시월에 상장 예정인 이 로봇 핵심 대장주 역시 어, 그런 흐름을 우리가 한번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특별히 좀 준비를 했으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한번 시청하시면서 숨겨진 어, 로봇 핵심 대장주 한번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사실 로봇 산업에 대해서는 올해 상반기부터 계속해서 올해의 새로운 주도주가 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여러 차례 강조를 드리면서 강의를 해드렸던 바 있었는데, 그 중에서 대장이라고 부를 수 있을 만한 에스피지라는 기업을 소개를 했었는데, 왜 그러냐면 어, 전체 로봇 핵심 부품이라고 볼 수 있을 감속기와 모터를 만드는 기업이기 때문에 그런데요. 사실 로봇에 있어서 로봇 하나를 만들 때 가장 또 중요한 부품이라고 볼 수 있을 게 이 감속기입니다. 감속기가 로봇을 만드는 데에 들어가는 비용의 거의 삼, 사십 퍼센트 비용을 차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활용 용도 역시도 로봇의 용도의 비중이 가장 크고, 수익성 역시도 다른 부품들에 비해서 거의 두 배에서 거의 네 배 가까이 높은 수익성을 좀 띠고 있기 때문에 핵심 대장 부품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감속기가 뭐냐? 바로 모터의 회전 속도를 낮추면서 감속비에 비례한 힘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들 자전거 타실 때 기어 변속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가 회전수를 어떻게 조절하느냐에 따라서 이 로봇의 힘을 얼만큼 좀 줄일 수 있는지, 이러한 부분을 조절하는 게 바로 감속기입니다. 그러니까 로봇이 예를 들어 휴머노이드 로봇, 사람과 같이 생긴 로봇이 구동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때마다 요 관절 관절마다 들어가는 감속기가 중요합니다. 그래야 이렇게 움직일 때, 뭐 이렇게 움직일 때 각각의 힘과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감속기가 굉장히 또 중요한 부품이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이게 생각보다 만들기 굉장히 까다롭고 어렵다라고 해요. 특히나 이게 힘의 비율을 조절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높은 정밀도와 섬세함을 필요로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 시간 동안에 만들어진 기술력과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실험에서 쌓아놓은 신뢰도를 바탕으로 이를 만들 수 있는 업체가 전 세계에 그렇게 많지가 않다고 합니다. 그리고 감속기는 크게 두 가지 분류를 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이 소형 로봇 위주로 들어가게 되는 harmonic drive 감속기, 그 다음에 중대형 산업 로봇에 많이 들어가는 사이클로이드 감속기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로봇이 큰 게 많이 필요할까요? 조그만 게 많이 필요할까요? 제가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죠. 산업에 말씀드리면서 주로 반도체나 자동차 공장에 많이 쓰인다. 근데 똑같은 공장 부지에 로봇을 쓰더라도 조그만 로봇을 촘촘하게 쓰는 게 일의 효율을 높일 수가 있지, 큰 로봇을 한두 개 놓는 거는 일의 효율을 그렇게 높이진 않는다. 그러다 보니까 점점 점점 로봇의 트렌드 자체가 소형화가 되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소형화가 되고 있는 로봇에 많이 필요한 harmonic drive 감속기가 전반적으로 성장성을 높게 전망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근데 이 harmonic drive 감속기를 주로 어디에서 많이 만들고 판매하고 있냐면 일본에서 많이 판매하고 있어요. 일본의 하모닉 드라이브 시스템즈라는 에이치디에스라는 기업이 전체 이 harmonic drive 감속기의 점유율 칠십 퍼센트를 잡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코로나와 탈세계화로 인해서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전반적인 로봇 수요가 전 세계적으로 늘어나고 있어요. 자, 이런 수요가 늘어나는 흐름을 지금 이 하모닉 드라이브 시스템즈라는 기업이 다 못 따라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천십팔 년도 때 어, 한창 수요가 좀 줄어들고 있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때 인력 감축을 하고 전체적인 공급을 긴축시켜 놨었거든요. 그래서 뒤늦게 이러한 수요를 따라가기 위해서 공급 캐파를 늘리곤 있지만 전체 수요를 따라가기가 굉장히 어려운 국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일거리가 지금 일 년치 이상 쌓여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고객사들이 자꾸자꾸 로봇 이 부품을 우리한테 팔아달라 팔아달라 요청을 하고 있는데 그 물량을 다 쳐내지를 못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당장에 대다수의 전 세계 로봇 기업들이 야, 이 부품 이 업체에게 살려고 봤더니 일 년 이상 기다려야 된대. 야, 다른 기업 없니? 라고 하면서 이제 눈을 돌리고 있다는 것이거든요. 눈을 돌리면서 이제 후발 업체들에게도 점차 점차 기회가 지금 열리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전 세계에서 이 감속기를 만들 수 있는 대표적인 업체를 봤더니 일본의 에이치디에스 외에 나이덱 심포라는 기업이 있는데 얘는 지금 상장이 안 되어 있고, 중국의 리더 드라이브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에스피지랑 그리고 에스비비테크라는 기업이 있어요.
자, 근데 중요한 건 일본의 에이치디에스랑 중국의 리더 드라이브의 value가 거의 오십 배에서 구십 배 가까이 고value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근데 이에 비해서 우리나라 에스피지라는 기업은 여전히 좀 저평가되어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번 시간에도 이 에스피지라는 기업을 다시금 여러분들에게 강조하면서 말씀드렸는데 바로 이번 주에 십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와버렸죠. 자, 근데 오늘은 에스피지라는 기업을 또다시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바로 에스비비테크라는 기업을 얘기를 드릴 거예요. 이 기업이 바로 다음 달 시월에 상장 예정이 되어 있는 기업인데 이 기업은 구십삼 년도에 설립이 됐어요. 그동안 쌓아놨던 그런 기술력들이 많이 개발되고 숙성되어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처음에는 이 볼펜에 들어가는 세라믹 볼을 개발하다가 요즘 탈일본 핵심 소부장 제품인 로봇용 감속기를 순수 국내 기술로 국내 최초로 국산화에 성공했습니다. 삼성전자라든지 에스케이하이닉스라든지 국내외 반도체 엘시디 장비 및 공정에 공급을 이미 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돈을 벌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에스비비테크의 강점은 로봇용 감속기에 들어가는 wave generator 베어링과 크로스 롤러 베어링, 이거를 직접 설계 제작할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감속기 핵심 기술인 자체 치형 설계랑 가공 기술까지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단순히 제품을 복제하는 수준인 다른 경쟁사와 완전히 기술적으로 차별화가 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워낙 제품 신뢰성 제고에 공을 들여서 이천십육 년도나 돼서야 규모인의 매출이 발생을 했는데 현재는 로봇용 감속기의 매출이 전년 대비 두 배 이상 증가한 흐름입니다. 그만큼 최근에 로봇 수요가 많다라는 것이고 그만큼 로봇 시장의 성장이 나옴에 따라서 이 기업의 매출 성장 역시도 지금 발빠르게 나오고 있는 추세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에스비비테크가 지금 상장을 앞둔 상황에서 최근에 이 기업의 대표의 발언에 의하면 어, 알파 치형이라고 하는 독자적 치형 설계 기술로 로봇용 감속기를 설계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이처럼 독자 기술을 가진 기업이 전 세계적으로 일본의 하모닉 드라이브, 중국의 리드 드라이버 정도로 국내에서는 에스비비테크가 유일하다라는 말까지 할 정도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전체 감속기 시장의 어, 원탑인 에이치디에스랑 그래도 기술적으로 크게 뒤처지지 않을 수 있을 만한 국내의 독보적인 기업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을 바라봤을 때에도 향후 산업용 로봇 감속기가 어, 물류, 로봇과 의료용 등 서비스 로봇까지 아우르는 다양한 산업군의 감속기를 공급해 시장을 확장하겠다라는 포부를 갖고 있고요. 감속기를 이용한 구동 모듈도 개발을 하고 있는데 감속기에 모터와 제어기를 부착을 해가지고 로봇 관절을 만드는 것이에요. 그래서 최근에 자동차 업체에서도 이러한 문의가 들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이 부분은 앞으로 전기차, 자율주행차 산업이 커질수록 감속기의 활용도 역시도 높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로봇뿐만 아니라 이제 앞으로 전기차, 자율주행까지도 어, 확장성을 늘려갈 수 있을 기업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또 중요한 게 이천이십일 년 매출이 약 육십팔억 원 정도였는데 이십사 년 예상 매출이 사백삼십억으로 가파른 성장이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삼 년 만에 무려 여섯 배의 매출 성장을 전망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기업이 언제? 바로 다음 달인 시월에 상장이 예정되어 있고요. 예상 상장 시총이 칠백억 정도 내외입니다. 그래서 다른 국내 로봇 관련된 부품 업체들과의 value를 비교를 해봤을 때 또 공모가가 싸게 산정이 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고, 워낙 기술적인 측면이라든지 고객사적인 측면, 매출적인 측면에 대한 부분이 뛰어난 기업이기 때문에 안 그래도 사람들의 관심도가 좀 커질 수 있을 것인데, 그 중에서도 지금 시총이 칠백억 정도밖에 안 되는 소형 기업이기 때문에 자금력이 또 크게 들어올 수 있을 만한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긍정적인 게 이번 아이피오로 백이십억 원 정도를 조달을 받을 것인데, 이를 연구개발이라든지 생산 캐파 증설 등으로 활용을 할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 역시도 우리가 긍정적인 방향성으로 볼 수가 있겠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에스비비테크라는 로봇 핵심 대장 기업을 또 알아봤는데요. 어, 아무래도 다음 달에 상장이 예정되어 있는 만큼 상장 전에 제가 또 한 차례 다시 한번 이 기업에 대해서 심층적으로 알려드릴 수 있는 영상을 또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현재 로봇 산업 자체가 또 뜨거운 산업인데, 그 중에서도 핵심 부품인 감속기, 그 중에서도 핵심 부품인 harmonic drive 감속기를 만들 수 있을 만한 전 세계에서 인증받은 기술력을 갖고 있고, 그 기술력을 토대로 삼성전자라든지 에스케이하이닉스와 같은 굵직굵직한 대기업들과의 고객사도 갖고 있으면서 그를 바탕으로 한 매출 성장을 가파르게 지금 성장을 잡아놓은 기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한번 공부를 해보셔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지금 로봇이야말로 코로나 탈세계와 전반적인 인플레이션 문제에 따른 수혜를 받는 산업이자 앞으로의 성장성을 또 눈여겨볼 수 있을 만한 산업이기 때문에 한번 잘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저번 주에 이 로봇에 대해서 리포트를 기반으로 핵심 강의를 또 해드렸던 게 있어요. 이거는 이제 멤버십 전용 리포티지 영상으로 올라가 있는데, 이 외에도 최근 조선이라든지 식품주 등등의 주요 굵직굵직한 산업에 대한 좀 끝판 강의 정리들을 계속 요 멤버십 영상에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해당 부분도 우리 멤버십 분들 잊지 마시고 한번 꼭 체크하셔서 공부해 보시고요. 혹시라도 이 부분에 대해서 또 관심 많으신 분들은 멤버십에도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과연 이 에스비비테크가 성일하이텍의 그러한 흥행을 따라 이어갈 수 있을지 한번 또 기대를 해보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잊지 마시고 좋아요, 구독, 댓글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돈 드는 거 아니니까요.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되세요. 뿅.